그리스도의 다시 오심 40일 기도 주일간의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재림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진정 바라는 하나의 사건입니다. 그분이 오신다라고 하는 그런 징조들이 있지요. 우리가 이전에는 이런 징조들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정말 징조의 때를 살고 있는데요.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재림의 징조의 온역이다라고 하는 이러한 돌림병에 대해서 얘기할 때 에이즈가 그럴 수 있다라고 목사님들이 설명했었습니다. 그러나 정말 오늘날 이 코로나라고 하는 것은 정말 예수 재림의 징조이지요. 전 세계를 이렇게 뒤덮고 있고 또 그 시간이 벌써 3년이나 흘러가고 있습니다. 모든 문제들의 원인이 이제 온도, 지구의 온도가 상승했다라고 하죠. 이전에 없었던 화재들. 그래서 한국에서는 이전에 불이 났어도 이렇게 크게 번지는 일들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큰 불들이 세계 곳처에서 나면서 정말 지금이야말로 예수의 재림의 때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 것은 마태복음 24장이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징조장, 재림 징조장이다라고 하는데 많은 징조들이 있습니다. 미혹하는 일들이 있을 것이고요. 철저히 기근과 지진과 전쟁이 있을 것이고 또 여러 징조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런 징조 가운데에 이러한 어떤 천연계의 징조가 하나 있는데요. 마태복음 24장 29절이에요. 그날 환난 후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라고 하는 그런 천연계의 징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재림 징조는 꼭 사복음서에만 나오는 게 아니고요. 사도 바울이나 베드로가 쓴 어떤 편지, 글, 서신서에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예수 재림의 징조는 어디에도 나오냐면 계시록에도 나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어떤 일이 있을지, 예수님께서 여섯째 인을 떼실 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12절 13절 보겠습니다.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리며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우리 방금 봤던 마태복음 24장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잃고 별이 떨어지는 그런 사건이 공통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여섯째 인을 뗄 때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이 일은 마태복음 24장에 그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잃고 별들이 떨어지는 것과 똑같이 일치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징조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말씀 이후에 계속 이어집니다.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집니다. 예수 재림 전에 이런 징조들이 있는데, 특별히 이건 이제 예수님 막 재림하실 때 일어나는 사건이에요. 하늘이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이렇게 말라져요. 각 섬이 제자리에 옮겨지는 그러한 일들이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우라. 예수의 재림의 때에 구원받지 못할 사람들이 산과 바위에게 말하는데, 이거 그 영광으로는 예수를 우리가 볼 수가 없다. 제발 바위가 떨어져서 내가 죽어서 또 내 눈이 가려워져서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보지 않게 해달라 라는 이야기를 하게 될 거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렇게 재림하시는데요. 그때에 계시록 20장 20절처럼 아멘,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반대로 산과 바위를 향해서 예수님이 오시는 장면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한 배경, 지금 우리를 가리우라 라고 하는 이 계시록 6장 16절 말씀 다음에 어떤 말씀이 있냐면 이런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들의 진노의 큰 날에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예수님이 영광으로 재림하시는데 그날은 구원받을 사람에게는 영광의 날이지만은 심판받을 사람에게는 진노의 날이에요. 근데 그 진노의 날에 누가 서 있냐? 아까 읽었던 말씀에 대입한다면 누가 당당히 서서 아멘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라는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그날에, 그 예수의 재림의 날에 능히 서 있을 수 있을까요? 이 부분을 현대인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어요. 그들이 노여워하시는 날이 드디어 왔으니 누가 견디어내겠느냐라고 부르짖었습니다. 현대어 성경이에요. 하나님과 어린 양의 큰 진노의 날이 왔구나. 그 진노의 날에 살아남을 자가 누구란 말인가라고 하고 부르짖었습니다. 그 진노의 날에도 분명히 서 있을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의 재림을 준비한 사람은 그날에 서 있을 수 있어요. 예수님을 기쁨으로 환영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이 6장에 이러한 질문, 그날에 누가 서 있을 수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의 답이 7장에서 이어지는 겁니다. 1절로 3절 말씀 봅니다. 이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를 해하지 말라 하더라. 누가 그 진노의 날에 서 있을 수 있는가? 성경의 해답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인맞은 사람은 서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인맞은 사람이 14만 4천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인맞은 14만 4천을 뭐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딱 생각하시면 돼요. 살아서 예수님의 재림을 맞을 사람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실 때에 아멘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살아서 구원함 받는 사람이 14만 4천이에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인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 당당히 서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계시록 7장 1절로 3절의 말씀은 그 하나님의 인맞은 사람들이 준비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뭔가 하시고 있는데 바람을 잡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바람을 좀 잡고 계신 거죠. 땅이나 바다나 나무를 해하지 말라는 거죠. 바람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우리가 배웠지만은 바람은 어떤 전쟁, 풍운, 정치적 분쟁, 풍운 이런 것들을 성경은 바람이라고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당신의 백성들에게 인칠 때까지, 이게 내 것이다라고 치는 게 있는데 이 인칠 때까지 우리 하나님은 큰 전쟁을 막고 계신 거예요. 세상에서 큰 전쟁이 일어날 것 같고 문제가 많을 것 같지만 사회에 더 큰 혼란과 재앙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당신의 백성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바람을 잡아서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쳐지는 일이 완수되기를 우리 하나님이 오늘 기대하시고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그럼 인이란 뭘까요? 인이란 소유의 표시예요. 보증과 약속의 표시예요. 명예와 신뢰의 표시입니다. 신분의 표시입니다. 근데 간단하게 딱 정의하면요, 인이다라고 하는 건 내 거다라고 치는 거예요. 옛날에는요, 이 책들을 사면 이 책들을 도둑놈들이 좀 많아서 훔쳐갈까봐 이렇게 책에다가 도장을 찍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런 시대 때에 살았기 때문에 제가 책을 사면 한영선 장서라고 도장을 이렇게 찍었어요. 도서관에 가면 이렇게 도장을 찍어요. 근데 도장을 하나만 찍는 게 아니라 비밀이 있는데 찍어요. 삼육대학 같으면 36페이지에다가 삼육대학 도서관이다라는 도장을 하나 찍어놔요. 그런 표시들이. 근데 그게 간단하게 뭐냐면 내 거다라는 거예요. 내 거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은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치는 거예요. 내 거니까 건들지 마라. 내 거니까 내가 보호하겠다라는 표시가 인이에요. 인침의 정의, 본교의 성경 주석에 보면 인침이란 뭔지 여기 정의하고 계신데요. 인침이란 눈에 보이는 어떤 표가 아니라 지적, 영적으로 진리의 뿌리를 내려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게 되는 상태가 인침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것으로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상태가 되었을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내 거다라고 인을 치고요. 그 인친 사람만이 살아서 고난받는다라는 것이 이 계시록의 이야기입니다. 내 법을 너희 생각에 두고 마음에 새기는 것, 그것이 인침이죠. 그런데 그 인치는 일, 내 거다라고 인치는 것, 그 내 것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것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것으로서의 그 모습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바로 그 일을 이루는 것이 성령이다라고 성경은 얘기해요. 그러니까 인치는 그 일을 직접 하는 사람들은 천사가 인을 쳐요. 분명히 천사가 인친다라고 했는데, 그럼 천사가 인치는데 천사가 어디다가 인칠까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인치는데 그 백성에 인치도록 성령님께서 그 일을 하신다라고 성경은 얘기해요. 에베소서 1장 13절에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그러니까 인치심과 관련돼 있는 그런 하나님이 있는데 그분이 누구다? 성령이시다. 뭐로 인치심을 받는다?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는다. 자, 본 교재에도 나오는 말씀이 4장 30절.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성령을 통해서 인치심을 받았어요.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 배우겠지만 성령을 근심하게 하거나 성령을 우리가 몰아낼 수 있어요. 그런데 성령님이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인치심을 유지할 수 있고 받는다라고 성경은 얘기해요. 그러니까 오늘 제목이 그리스도의 성령과 그리스도의 재림인데, 재림 준비를 위해서 그날에 서 있을 수 있게 해서는 인치심을 받아야 되는데 그 인침을 누가 하신다? 성령님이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럼 성령님이 인치시는 그 일이 뭘까? 자, 신물구원 69페이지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교회 안에 당신을 나타내 보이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그리스도의 품성이 그분의 백성들 속에 완전하게 재현될 때 그분은 당신의 것을 찾으시려 이 땅에 강림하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품성이 그리스도의 그분의 백성 속에 완전히 재현될 때에 당신의 것을 찾으러 오시는 거다라고 얘기했는데요. 한 말씀 더 보고 말씀 나누죠. 계시록 3장 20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요. 지난 안식일에 이제 제가 설교드린 내용의 핵심이 이런 거예요. 성령 때문에 우리의 마음에 누가 거하실 수 있다?
예수님,
예수님이 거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문 밖에서 두드리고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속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누가 함께 하셔야 돼요?
성령,
성령님이 함께 하셔야 되는 거예요. 성령 없이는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임하실 수 없어요.
아멘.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 수 없어요. 그러니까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의 예수님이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게 되는 거예요. 예수화가 되는 거고 예수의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에 성령이 그 사람의 이마에 인치는 거예요. 오늘 바로 그러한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이 인쳐지는 일이 다 끝나면 누가 오셔요?
예수님,
예수님이 오셔요. 그런데 그 인치는 일 가운데에 우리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예수님이 정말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우리가 하나님의 것, 그것이 되도록 하는 그 역할, 그것을 성령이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령과 예수 재림의 준비, 이건 너무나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거고, 성령 없이는 예수가 우리 가운데 없고, 그러면 우리는 예수의 것이 아니고 예수의 삶을 살 수 없고 하나님의 것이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인침을 받지 못하는 거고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구원의 날에 능히 서지 못해요. 그래서 산과 바위에게 떨어져서 그 영광을 좀 가려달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리뷰 앤드 헤랄드지 1892년 5월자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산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우리는 좀 더 높은 표준에 도달하기 위해 성령의 침례를 통해 위에서 내려오는 능력으로 옷 입어야 하는데, 이는 다른 방법으로는 이런 도움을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 아까 드린 성경 말씀으로 다시 결론을 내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문제는 간단해요. 예수가 우리 속에 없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사냐? 예수님이 우리 밖에서 문을 두드리냐? 이제 이게 우리의 운명을 가르는 거예요. 성령님 역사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그러한 음성을 여러분 듣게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럴 때 우리가 이 예수님을 우리의 문을 열어서 모시면 그와 그는 우리와 함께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먹고 마시면서 우리로 예수의 삶을 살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 되게 하는 거예요. 그럴 때 그 이마에 인쳐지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러한 모든 역사는 성령님을 통해서만 가능한 거예요. 성령님이 있어야 우리가 예수의 사람이 되는 거고, 성령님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정말 예수 믿는 거란 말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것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사랑하는 모든 분들, 오늘 성령님께서 당신의 놀라운 능력을 통해서 예수를 우리 속에, 예수가 우리의 삶에 예수처럼 그 높은 수준의 삶을 살도록 우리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날마다 성령의 침례를 받아야 하는 것이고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예수님 우리 속에 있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라는 것을 이뤄내셔서 온전히 재림 준비가 되고, 재림의 날에 진노의 날이 아닌 감사와 축복의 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삶, 그런 삶을 오늘 성령의 침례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을 통해서, 예수가 우리 가운데 충만해서 하나님의 인받고 하늘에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성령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가 성령 침례를 받고 성령 충만해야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실 수 있음을 우리 배웠습니다. 정말 예수님 우리 속에 모시기 위해서, 예수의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것이 되기 위해서 성령 충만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음성을 거슬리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님과 함께 재림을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이, 이 방송을 듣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인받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